중국 충칭시에 속한 작은 마을에서 사람들은 매우 기괴하고 섬뜩한 광경을 자주 목격합니다. 한 노파가 손에 밧줄을 들고 길을 걸어가는데 밧줄 끝에는 강아지가 아니라 약 18세 된 한 소년이 끌려가고 있습니다. 두려운 점은 이 소년이 정상적으로 걷지 않고 네 발로 기어가며 마치 짐승처럼 끌려가는데 걸음걸이는 뻣뻣하고 절뚝거립니다. 게다가 소년의 입에서는 개 짖는 소리와 똑같은 울음소리가 흘러나오고 때로는 통제할 수 없는 경련을 일으켜보는 이로 하여금 소름이 돋게 합니다. 그렇다면 이 소년에게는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왜 건강한 사람이 이런 식으로 묶여 대우받는 것일까요? 지금 바로 이 영상에서 실제로 일어난 기괴한 이야기를 함께 알아봅시다. 영상을 좋아요 누르고 채널 구독 버튼과 알림종을 눌러서 다른 독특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놓치지 마십시오. 밧줄에 끌려다니던 그 소년의 이름은 왕차오이며 충칭의 외딴 마을에서 태어나고 자랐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왕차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지 못했고 다만 그의 집안이 귀신에 씌었다는 소문만 무성했습니다. 그 원인은 수년 전 사건과 관련이 있다고 전해집니다. 그의 아버지 왕정은 한 마을의 개가 광견병에 걸려 아이들을 위협한다고 의심하여 그 개를 죽인 적이 있었습니다. 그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왕차오는 이상한 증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죽은 개의 원혼이 복수하러 돌아왔다고 수군댔습니다. 90년대 중국의 가난한 시골에서 흔한 미신적 심리 속에 이런 소문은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왕차오의 가족은 무당을 불러 퇴마 의식을 하고 액운을 풀었지만 아무런 개선도 없었습니다. 왕차오는 느릿느릿 움직였고 손발은 뻣뻣했으며 발음은 어려워 학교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이 큰 도전이 되었습니다. 부모는 늘 곁에서 데리고 다녔고 할머니는 집에 와서도 밧줄로 끌며 걸음과 말하기 훈련을 끈질기게 시켰습니다. 아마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왜 가족은 일찍 왕차오를 병원에 데려가지 않았을까요? 사실 그는 2살 때 고열과 심한 경련을 겪은 뒤 병원에 데려가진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처음 증상이 드문드문 나타나고 사라졌으며 상한 지역의 의료 여건이 열악했기 때문에 병원은 해열제만 처방하고 더 지켜보라고 했습니다. 가족은 그것을 아이가 겪어야 할 액운으로 여기고 운명을 받아들이며 함께 살아가려 했습니다. 하지만 왕차오의 이야기는 훨씬 더 기묘했으며 점점 무서운 증상이 심해져 가족뿐 아니라 온 마을을 공포에 몰아넣었습니다. 과연 평범한 아이가 개로 변할 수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어떤 비밀들이 밝혀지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일까요?
다음 부분을 함께 지켜보며 알아봅시다. 그 이전에 왕차오는 본래 비상한 기억력과 뛰어난 지능으로 주목받았습니다. 한 살이 갓 넘었을 때 왕차오는 놀라운 기억력을 보여주었는데 고전시를 들으면 그대로 줄줄 외울 수 있었으며 이는 3살, 4살 아이들도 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왕차오를 신동이라고 불렀고 그의 아버지 왕청은 크게 자랑스러워하며 자신에게 매우 뛰어난 아들이 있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뛰어난 기억력과 또래를 훨씬 능가하는 언어 능력은 그를 온 가문의 자랑으로 만들었습니다. 가족들은 글씨 그림을 걸고 녹음을 하고 영상을 찍으며 왕차오가 지역 최초로 큰 대학에 합격해 고향을 빛낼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왕차오가 2살을 조금 넘기면서 모든 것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말을 이해하기 어렵게 했고 발음은 어눌하며 자주 더듬었습니다. 처음에 왕청과 아내는 그것을 고쳐야 할 나쁜 습관으로 여겼지만 아무리 교정하려 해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왕차오는 다른 이상한 증상을 보였습니다. 물건을 쥐면 놓을 줄 몰랐고 한때 줄줄 외우던 시도 이제 몇 글자만 겨우 기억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상한 행동은 더욱 뚜렷해졌습니다. 물건을 잡으면 손을 놓지 않았고 이름을 불러도 반응하지 않았으며 시선은 멍하니 떠있고 쉽게 짜증을 냈으며 몇 시간씩 혼이 빠진 사람처럼 가만히 앉아 있곤 했습니다. 3살이 되어서도 왕차오는 스스로 걷지 못했고 외출할 때마다 가족이 밧줄로 끌어주어야 했습니다. 4살이 되어서야 비로소 혼자 걸을 수 있었지만 걸음은 비틀거리고 불안정하여 몸을 완전히 통제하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가족은 충격을 받아 부모는 차례로 그를 군병원에서 도시에 있는 병원까지 데리고 다니며 신경과에서 심리학과까지 전전했지만 의사들은 아무 이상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군병원에서부터 성의 큰 의료센터까지 온갖 방법을 다했지만 왕차오 가족은 여전히 그의 이상한 증상의 진짜 원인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왕차오가 점점 성장하면서 그의 운동 능력도 어느 정도 개선되었습니다. 학교에 갈 나이가 되었을 때 여전히 또래에 비해 약하고 둔했지만 부모는 결국 그를 학교에 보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신체적 결함을 뛰어넘어 왕차오는 놀라운 학구열을 보여주었습니다. 운동을 잘하지도 못하고 친구들과 어울리지도 못했지만 그는 집에서 성실히 필기하고 암기하며 복습했습니다. 여러 번 교사들도 그의 학업 성적이 반에서 꽤 우수한 편임을 인정했습니다. 왕청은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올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는 아들이 자라면서 이상한 증상이 점차 희미해지고 결국은 다른 평범한 사람처럼 살 것이라 희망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기대와 정반대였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년은 더 이해하기 어려운 기이한 행동들을 보였고 가족 전체는 극도의 혼란에 빠졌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왕차오는 그 지역 어느 아이에게서도 본 적 없는 기괴한 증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섬뜩한 소리가 그의 입에서 새어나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느 날 아침, 왕청의 가족을 얼어붙게 만든 무서운 광경이 벌어졌습니다. 마당에서 혼자 놀던 왕차오는 갑자기 땅에 쓰러져 네 팔다리가 전기 충격을 받은 듯 경련하며 입에서는 들개와 똑같은 긴 울음소리와 으르렁거림이 터져나왔습니다. 눈을 부릅뜨고 이를 악물며 온몸이 경련하듯 떨었고 할머니는 공포에 사로잡혀 밥그릇을 떨어뜨렸으며 어머니는 아들이 귀신에 들렸다고 생각해 비명을 질렀습니다. 경련은 거의 1분간 지속되다 갑자기 멈추었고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듯 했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도 이상한 개 짖는 소리는 집안에 계속 울려 퍼졌습니다. 며칠 간격으로 왕차오는 다시 증세를 보였고 바닥을 기어다니며 경련을 일으키고 개처럼 짖으며 심지어 물건을 긁어댔습니다. 한때 신동이라 불리던 소년이 어째서 짐승처럼 행동하게 되었는지 누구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가족이 혼란스러워하는 가운데 누군가는 왕차오가 광견병에 걸린 것이 아니냐고 의심했습니다. 이는 부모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고 그들은 즉시 아들을 군 병원으로 데려가 정밀 검사를 받게 했습니다. 혈액검사, 뇌파검사, 자기공명 영상까지 일련의 검사 끝에 나온 최종 결과는 모두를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왕차오는 광견병에 걸린 것이 아니었고 어떠한 바이러스 감염이나 뚜렷한 신경 손상의 징후도 없었습니다. 모든 결과는 정상적이었으나 그의 행동만은 완전히 비정상이었습니다. 병원에서 아무런 설명도 듣지 못한 채 돌아온 왕차오의 가족은 큰 위기에 빠졌습니다. 한편 마을 사람들은 귀신에 씌었다, 업보를 받는다, 개의 혼이 목숨을 거두러 왔다 등 온갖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왕가족은 악의적인 소문을 피하기 위해 점점 더 은둔하며 살았고 집은 항상 문단속을 하고 커튼을 꽉 쳤습니다. 왕차오는 보통 침대 구석에 가만히 앉아 눈빛은 흐릿하고 밤마다 목구멍에서 사람 같지 않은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이상한 증세와 매일 밤 섬뜩한 울음소리로 인해 왕차오의 삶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학교에 다니거나 놀거나 대화할 수 있는 평범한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그 대신 왕차오의 매일은 경련, 으르렁거림, 통제 불가능한 공황 상태 속에서 이어졌습니다. 그는 가만히 앉아 있다가도 갑자기 다른 사람에게 달려들어 손으로 할퀴고 이를 갈며 눈을 뒤집은 채 보이지 않는 적을 응시하듯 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의 행동을 통제할 수 없었고 스스로를 억제하지 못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가족의 안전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은 그를 묶는 것이었습니다. 한때 부모의 사랑을 받던 아이였지만 이제 왕차오는 밧줄에 묶인 채 짐승처럼 살아야 했습니다. 집 안에서는 밧줄을 식탁 다리나 바닥에 박은 나무 기둥에 단단히 묶어 그가 창문으로 돌진하거나 물건을 넘어뜨리지 못하게 했습니다. 병원에 데려가야 할 때는 어머니가 긴 밧줄을 그의 허리나 손목에 묶어 마치 위험한 야생동물을 끌듯이 끌고 다녔습니다. 왕차오는 결코 보통 사람처럼 걷지 않았습니다. 그는 땅바닥을 기듯 두 손으로 버티고 고개를 숙인 채 으르렁거리며 낯선 냄새를 맡는 듯 했습니다. 증세가 심할 때는 다른 사람에게 달려들어 흥분한 듯 공격하기도 했습니다. 아무도 그에게 몇 걸음 이상 가까이 다가가지 못했습니다. 식사 또한 끔찍하게 불편해졌습니다. 가족은 그가 숟가락이나 젓가락을 삼키거나 그릇을 깨뜨릴까 두려워 손으로 직접 작은 조각을 떼어 먹여야 했고 항상 누군가 옆에서 지켜보아야 했습니다. 때때로 왕차오는 갑자기 비명을 지르며 음식을 뱉어내거나 자신에게 음식을 먹여주는 사람을 되레 물어버리기도 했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행동, 폭력적인 본능, 완전한 통제 불능 상태는 집안의 모든 일상을 악몽으로 만들었습니다. 왕차오의 어머니는 거의 기력이 다했고 아버지는 아들을 하루 24시간 지켜보기 위해 아예 일을 그만두었습니다. 이제 그 집에는 마을 사람 중 누구도 감히 발을 들이지 않았습니다. 2007년 왕차오의 가족은 더 이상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반인반수 같은 아이와 거의 1년을 함께 살았고 매일이 육체적, 정신적으로 모두를 소진시켰습니다. 부모는 결국 아들을 고향에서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충칭시 중심의 대형 병원으로 데려가 마침내 아들의 상태에 대한 최종적인 답을 찾고자 했습니다. 충칭시 제1병원에서 의사들은 처음에는 이것이 단순히 합병증이 심한 간질 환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왕차오에게 뇌파 검사, 혈액 검사, 자기공명 영상 촬영을 시행했습니다. 그러나 첫 번째 결과는 의료진 전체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왕차오의 뇌 영상에서 오른쪽 전두엽 깊은 곳, 즉 행동, 언어, 감정을 조절하는 부위에 이상한 덩어리가 발견된 것입니다. 처음에는 종양이나 혈관 기형을 의심했지만 그 모양은 너무 낯설고 둥글고 단단했으며 소용돌이 무늬 같은 줄무늬가 있어 인간의 어떤 해부학적 구조와도 닮지 않았습니다. 더 확실히 하기 위해 의사들은 수술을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수술은 3일 뒤 도시 최고의 신경 전문가들이 참여한 가운데 예정되었습니다. 외과 의사가 왕차오의 대뇌피질을 조심스럽게 열고 수술을 진행하던 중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서 이상한 이물이 발견된 것입니다. 그것은 단단한 물체로 마치 화석화된 조개껍질 같은 기이한 형태를 하고 있었으며 선명한 나선형 무늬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사람의 뇌 속에 박혀있던 진짜 바다 조개껍질 조각처럼 보였습니다. 20년 넘는 신경외과 경력을 가진 주치의 류수용은 그것을 본 순간 몇 초간 얼어붙었습니다. 사람의 뇌에서 조개껍질이 나온다고? 이는 의학 문헌 어디에도 기록된 적이 없었고 어떠한 진단에도 해당되지 않았습니다. 종양설, 기생충설, 선천성 이물 가능성까지 모두 설명이 불가능했습니다. 그 자리에 있던 의료진 모두 충격을 받았고 밖에서 지켜보던 간호사들까지 경악했습니다. 수술은 끝까지 진행되었지만 모두의 마음속에는 의문이 가득했습니다. 어떻게 사람의 뇌 속에서 조개 껍질이 나올 수 있는 것일까요? 약 4시간에 걸친 수술이 끝난 뒤 왕차오는 깊은 혼수 상태로 수술실에서 나왔습니다. 가족들은 복도에서 북소리처럼 요동치는 심장을 부여잡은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기다렸습니다. 주치의는 수술 도중 꺼낸 조개 껍질에 대해 환자의 아버지 왕정에게 설명했습니다. 수술실 앞에서 기다리던 아버지는 의사의 손에 들린 조개 껍질을 보자 얼굴빛이 순식간에 변했고 눈빛은 멍해졌습니다. 그는 도저히 아들의 머릿속에 이런 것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몇 차례의 논의 끝에 류수용 의사는 자신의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책상 위에 그 괴이한 물체를 올려두고 한참을 응시했습니다. 류 의사는 여전히 합리적인 설명을 찾지 못했습니다. 수많은 개두 수술 경험 속에서 증식 조직이나 손상된 조직은 수도 없이 봤지만 이번에 이물질은 그의 지식 범위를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정확히 이 조개 껍질은 무엇일까요? 과연 왕차오는 정상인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며칠 뒤 왕차오의 상태는 점차 긍정적인 변화를 보였습니다.
그는 간질 발작을 통제하기 시작했고 갑작스런 증세도 사라졌으며 더 이상 짐승처럼 울부짖지도 않았습니다. 특히 간호사가 음식을 가져왔을 때 그는 굶주린 짐승처럼 달려들지 않고 얌전히 앉아 먹여주기를 기다렸습니다. 한때 밧줄에 묶였던 소년이 이제는 바르게 앉아 숟가락으로 죽을 떠먹기까지 했습니다. 왕차오의 뇌수술과 그 안에서 발견된 미스터리한 물체에 대한 소식은 빠르게 병원 밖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언론이 찾아왔고 각지의 전문가들이 기록을 확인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그것이 무엇이며 어디서 왔으며 어떻게 사람을 그렇게 변화시켰는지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왕차오의 수술이 끝난 지 하루 만에 긴급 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신경학자들, 외과의들, 병원 이사진까지 모두가 모였지만 누구도 자신의 눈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두 갈래의 조사가 동시에 진행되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바다 조개 껍질과 닮은 형태 때문에 이 괴이한 물체를 해양학 연구소로 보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의료진이 조직학, 생화학적 분석, 미세구조 촬영을 통해 이 이물질의 진짜 본질을 밝히려 했습니다. 며칠간의 검사 끝에 돌아온 결과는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것은 실제 조개 껍질도 아니고 외부에서 들어온 이물질도 아니었습니다. 해양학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비록 모양은 매우 흡사했지만 그것은 단순히 인체 스스로가 만들어낸 유기적 구조물로 칼슘화된 성분을 가진 일종의 비정상적인 껍질이었으며 뇌 조직이 수년에 걸친 변화를 통해 스스로 만들어낸 것이었습니다. 의학적으로 이러한 현상은 극히 드물며 두개강 내 혈종 석회화라 불립니다. 머리에 큰 외상이 발생했을 때 뇌출혈이 생기면 제때 발견하지 못하거나 적절히 치료하지 않으면 혈종은 흡수되지 않고 점차 굳어지며 시간이 흐르면서 석회화됩니다. 수년이 지나면 그 석회는 단단해져 덩어리를 형성하며 마치 사람의 뇌 안에 조개 껍질이 자란 듯한 모양이 됩니다. 이 시점에서 모든 시선은 소년의 아버지 왕정에게 쏠렸습니다. 그 침묵하던 남자는 회의 내내 말없이 앉아 있었고 갑자기 무언가 떠올린 듯 책상 위에 얼굴을 묻고 흐느껴 울기 시작했습니다. 정신을 가다듬은 뒤 그는 이렇게 털어놓았습니다. 왕차오가 갓 한 살을 넘겼을 무렵 침대에서 떨어져 머리를 시멘트 바닥에 세게 부딪힌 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가족은 병원으로 데려갔지만 의사는 특별히 심각한 이상을 발견하지 못하고 약만 처방한 뒤 휴식을 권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그는 그 사건을 사소한 사고로 여겨 잊고 살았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의 추락과 왕청 부부가 대수롭지 않게 넘겼던 방심이 모든 비극의 출발점이 되었던 것입니다. 뇌 속의 조용한 출혈은 결코 처리되지 않았고 그대로 굳어지고 석회화되며 마침내 소년의 머릿속에 껍질을 형성했습니다. 바로 그 껍질이 신경을 압박하고 성격을 왜곡시키며 수십 년간 왕차오에게 경련과 야생 같은 울부짖음을 안겨준 것이었습니다. 의사 사무실에서 왕정은 아이처럼 머리를 감싸쥐고 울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도저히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왕청은 다치고 있는 아들을 너무나 무심하게 대했던 자신을 자책했고 결국 아들은 육체적 정신적 고통 속에 갇혀 살아야 했습니다. 병원 측에서 류수용 의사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는 과거를 바꿀 수는 없지만 최소한 그것이 미래를 파괴하는 것은 막을 수 있습니다. 비록 그 조개 껍질 같은 덩어리가 너무 오래 존재해 신경에 심각한 손상을 남겼지만 기적적으로 수술 이후 간질 발작은 거의 사라졌습니다. 왕차오의 행동에는 호전의 기미가 보였고 무엇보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바닥을 기거나 짐승처럼 짖지 않아도 되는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왕차오, 한때 당나라 시를 줄줄 외우던 신동이었으나 시간이 지나며 개같은 울부짖음과 심각한 발작으로 괴물이 되어버린 그의 이야기는 결국 과학의 빛으로 해명되었습니다. 소년의 뇌 속 기묘한 조개 껍질은 결국 사소해 보였던 사고가 불러온 참혹한 결과였고 심각한 머리 외상 뒤에 남은 석회화된 혈종이었습니다. 그것은 초자연적인 현상이 아니라 무지와 늦은 의료 대응이 만든 비극이었습니다. 잔혹한 진실이었지만 동시에 그것은 왕차오와 그의 가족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수술은 그의 삶에 새로운 장을 열었고 이 이야기는 또한 아이들이 외상을 입었을 때 제때의 의료적 돌봄과 관찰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깊은 경고가 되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보이지 않는 후유증이 은밀히 남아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이야기가 흥미롭고 세상에 실제로 존재하는 기묘한 현상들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채널 구독 버튼과 알림종을 눌러서 다음 독특한 영상도 놓치지 마십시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